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삼성중공업을 같이 보실 건데 역대급 공매도 대기 물량이 여기 만 팔천 원에서 쌓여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만 팔천 원에서 이렇게 하방 추세대가 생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럼에도 삼 사 중에 우리 조선 빅쓰리 삼 사 중에 삼성중공업을 택한 이유는 여러분들 어떤 이유가 있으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을 쓸어 담고 있는 큰 손의 생각들을 알고 계신다면 우리 삼성중공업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 결국 승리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오늘 내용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꼭 여러분들 걸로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는데요. 저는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렇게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누가 인증해줬다? 바로 금융위원회에서 인증해줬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책임감을 가지고 영상 앞에 나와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네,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여러분들에 한해서 우리 삼성중공업 때문에 속 많이 썩고 계신 여러분들, 우리 코스피 시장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계좌 회복하셔야 됩니다. 그런데도 계좌가 파란색으로 물들어 있는 여러분들, 그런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영상 끝에 기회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딱 한 종목 가지고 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것도 가져가신다면 결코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어, 집중하시면서 기대해도 좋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제가 우리 최근에 우리 삼성중공업의 미래 블루오션은 엄청난 수주, 칠십 조의 수주가 기대되고 있는 바로 북극항로 루트에 대한 쇄빙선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실제 좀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북극항로 패권 경쟁하겠습니다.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이 쇄빙선 기술이 부각되면서 엄청난 수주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이런 엄청난 기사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서 실제 이재명 대통령도 대선 공약이었죠. 북극항로 개척에 우리나라에서 적, 어, 정부에서 지원을 해보자 라고 하면서 실제 티에프팀 구성을 완료를 했고요. 우리 부산 항만공사에 전담 부서까지 신설이 됐습니다. 자, 거기다가 조선업계 중에도 우리 삼성중공업은 양방향 쇄빙선에 대한 수주를 한 적이 있었고요. 언제? 무려 이천오 년도에 했었던 적이 있었고, 실제 이천십구 년도에는요, 러시아와 함께 쇄빙선 열다섯 척에 대한 설계를 했던 보유 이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 우리나라의 가장 큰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지만 왜 만 팔천 원 선에서 엄청난 저항대가 나오고 매도 폭탄이 나오고 공매도 대기 물량이 엄청난 물량이 쌓여 있을까요? 특히 이 쇄빙선 같은 경우에는 그냥 미국의 주도 그리고 정부의 참여 엄청난 호재일 수가 아닐 수 없죠. 정책적으로 예산 수주, 산업 지원, 그러니까 엄청난 지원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지금의 시장, 이재명 대통령 관련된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이 시장에서 결코 무시할 수 없는 엄청난 재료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왜 만 팔천 원에서 엄청난 저항대가 나왔고요. 실제 공매도를 보실 건데 우리 만 팔천 원 선 금요일이었는데 금요일날 칠십억이 공매도가 만 팔천 원에서 나왔고요. 엄청난 음봉을 만들어줬고 더 중요한 건요. 맞아요. 공매도 대기 물량인 대차 거래가 금요일날 엄청난 물량으로 증가가 됐다는 거예요. 결국엔 지속적으로 공매도가 청산되고 있었는데 대량 대차 거래가 증가가 됐다라는 건 아, 아직도 공매도가 덜 나왔구나라고 하는 것, 그리고 공매도가 언제든지 쏟아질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이 대차 거래를 보여줬기 때문에 이제 어, 이렇게 여러분들 보세요. 추세 하방 추세를 만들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겠구나라고 하는 매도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왜 투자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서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바로 외국인들은 매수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잘 따라오세요. 최근에 이 대차 잔고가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실제 유월 이십오일 기준의 대차 잔고는요, 사천육백만 주였어요. 그런데 칠월 십일일 하루 만에 백만 주가 늘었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통산 사천칠백만 주로 오십만 주, 그러니까 지속적으로 증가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 대차 잔고가 언제든지 공매도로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 악재다라고 생각하는 여러분들이 있으면 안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공매도가 쌓였다는 건 공매도의 평단가를 넘어서 주면 어떻게 돼요? 바로 숏 커버링이 오히려 들어온다는 거예요. 자, 그 말은 즉슨 무슨 말이냐면요. 무조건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오히려 숏 커버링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매수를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가 들어오는 건 당연히 맞아요. 상승의 무게를 두는 거겠죠. 그런데 공매도, 매도가 아니라 공매도가 증가됐다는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건강한 조정 구간이 나왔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여기서 또 중요한 건 건강한 조정 국면에서 공매도의 평단가를 알고 있다면 여기서 맞아요. 매수세를 통해서 양봉이 나온다면 숏 커버링, 그러니까 공매도가 청산되면서 엄청난 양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아셔야 되는 게 뭐예요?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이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죠? 그리고 공매도는 늘고 있는데 대차 거래가 금요일날 늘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월요일날 공매도가 더 늘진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의 매수세, 늘지 않은 공매도, 여기에 공매도의 평단가를 넘어가 줄 수 있는 외국인들의 삼 일 연속 순매수. 이건 결국엔 무엇을 뜻하느냐? 바로 외국인들이 매수로 포지션을 전환하겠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읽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매도 세력의 평단가 만 칠천팔백 원입니다. 여러분들 수첩에 열고 딱 적어 놓으시길 바랄게요. 만 칠천팔백 원이에요. 그러니까 만 칠천팔백 원이 넘어가주는 양봉이 나온다면 외국인들이 지금까지 매수했던 포지션들을 더 매수세로 전환하는 숏 커버링까지 나오면서 어떻게 된다? 큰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추세대를 뚫어주게 된다면 개인분들 그리고 지금까지 매수해줬던 기관들이 다시 한번 매수로 가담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의 장대 양봉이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중요한 게 뭘까요? 그렇습니다. 외국인들이 사 일 연속 매수를 해줬고요. 외국인들이 숏 커버링을 바라보면서 지금 공매도 물량을 좀 줄여놓고 오히려 매수로 전환한 외국인들은 대체 무엇을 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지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이걸 알고 계셔야 돼요. 외국인들이 몰려드는 진짜 이유는 뭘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추세보다 이 외국인들은요, 확실한 수익에 투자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표를 본다는 거예요. 삼성중공업은요, 이천십오 년 이후에 팔 년간 칠조 원에 가까운 누적 순손실을 기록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걸 이천이십사 년도에 완벽하게 뛰어넘었죠. 순이익 오백억으로 흑자 전환을 했고요. 일 분기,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순이익 구백억으로 흑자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외국인들의 매수세가 집중되고 있는 첫 번째 이유는요, 당연히 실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이 실적이 또 보이는 가시권에 나와 있는 바로 수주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딱 십 일이 남았다는 거예요. 어, 이게 무슨 말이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분기 실적 발표, 삼성중공업은요 칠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에 이 분기 실적 발표를 하겠습니다 라고 예정을 했습니다. 언제요? 그렇습니다. 칠월 이십사일이요. 그러면 여러분들 딱 십 일이 남았거든요. 이 십 일 전에 무조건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외국인들의 대규모 매수가 집중되고 있는 것은 실적 발표 전 주가가 고점이 나올 수 있겠고요. 너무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실적 발표 이후에는 맞아, 어, 더 상승하겠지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오히려 외국인들은 이 실적 발표 이후에 개인분들에게 물량 털기를 통해서 오히려 어떻게 돼요? 건강한 조정을 다시 한번 나올 수 있게 매도가 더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고점에서 수익 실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렇습니다. 일 차 상승 이후에 만 팔천 원에서 수익 실현 누가 했어요? 외국인들이 했습니다. 다시 엄청난 하락이 나왔고 이 하락 구간에서 다시 한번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통해서 양봉을 만들어줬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됐어요, 여러분들? 다시 공매도를 통해서 수익 실현, 그 다음에 엄청난 상승 구간이 나왔을 때 이만 이천 원까지 올라가는 엄청난 양봉이 나왔을 때 이때 실적이 나올 거예요. 예상 실적이 나왔을 때 다시 수익 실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외국인이 나올 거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은 이런 실적 발표 전 주가 고점 형성이 될 때 절대 털리지 않는 여러분들 되셔야 되겠고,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습니다. 주식의 재발견 제 채널에 가보시면요, 제가 이만 구천오백 분, 정말 많은 분들께 우리 삼성중공업 언제부터 투자하셔야 된다? 그렇습니다. 보세요. 십일 일 전에 사천 명에게 공매도 평단 만 육천 원 발표가 됐습니다. 이곳에서 여러분들 승부를 보셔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결국 상승하는 조건 두 가지. 그리고 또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삼성중공업. 그렇습니다. 목표가 이만 사천 원. 모르시면 공매도 세력에 털립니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여기에선 뭐라고 말씀드렸죠? 만 육천 원 쓸어 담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자리가 보세요. 정확하게 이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쓸어 담으셨습니까? 결국엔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는 이 이유를 삼성중공업에 무엇을 본다? 외국인들이 보는 이 엄청난 호재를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실적을 보고 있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어떤 거에 대해서 실적이 올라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나오셔야 돼요. 바로 에프엘엔지예요. 삼성중공업은요, 단순한 뭐 벌크선이나 뭐 컨테이너 중심의 저마진 사업이 아닙니다. 결국엔 고부가 선종 중심의 엄청난 수주를 공략하고 있는데 특히 에프엘엔지선이라는 거예요. 에프엘엔지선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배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으면서 자동으로 엘엔지를, 그러니까 가스를요, 채취해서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선박이에요. 엄청난 기술력입니다. 그런데 이 기술을, 에프엘엔지 기술을요, 우리 삼 사 중에 설계까지 할 수 있는 건 유일하게 삼성중공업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기술력을 누가 보고 있다? 외국인들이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실제 현재까지요, 전 세계 아홉 기 중에 발주를 누가 가져갔어요? 다섯 기를 삼성중공업이 수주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라보셔야 될 건 목표가를 오십 퍼센트나 올려잡은 증권가의 발표가 결국 어떤 걸 바라보고 있다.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지금 쓸어담는 이유는 삼성중공업의 유일무이한 프리미엄 에프엘엔지에 대한 비중 확대에 엄청난 목표가를 올려놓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에프엘엔지를 독점적으로 수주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유일한 설계 가능 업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더 중요한 건 바로 이재명 대통령이 이제 십오 일 남았습니다. 바로 팔월 일일이죠. 팔월 일일 전에 핵심 카드로 우리 삼성조선업을 협력 카드로 쓰냐 안 쓰냐예요. 실제 여러분들 너무너무 중요한 사실은 관세에 가장 덜 영향을 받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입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은요, 미국이 선업, 선호하는 산업협력 카드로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왜? 그렇습니다. 미국은요, 결국 미국에서 원하는 건 조선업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이 미국이 얼마나 원하는 것을 주냐에 따라서 우리 관세를 내출 수 있는데, 어, 낮출 수 있는데, 이 낮추면서 우리 조선을 미국에다가 협상 카드로 쓴다는 건 결국에 미국이 원하는 수주를 우리 삼성중공업이 에프엘엔지를 우리 부각시키면서 얼마큼의 또 수주를 가져오느냐예요. 그렇기 때문에 관세에 대해서 타격을 받지 않는 우리 삼성중공업, 그리고 이런 딜 팔월 일일의 빅딜에 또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대를 할 수 있는 게 바로 삼성중공업. 여기에 실적 발표라는 엄청난 이벤트가 있는 삼성중공업, 여기에 코랄 이 호기에 대한 수주가 확정 예정되어 있다는 것, 주가의 엄청난 상승 트리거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결국엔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을 모르고 지금 주가를 바라보신다면 지금 여러분들 만 팔천 원, 아, 이게 우리 추사가 이제 끝났구나, 그러면 이제 매도해야지 라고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이렇게 음, 털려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죠. 삼성중공업 만 육천 원 너무 낮은 주가다. 그러니까 쓸어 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뭐라고요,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만 팔천 원에서 지금의 공매도는 무시할 게 아니라 결국 매수를 위한 건강한 조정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 좀 더 내려오면 여러분들의 매수 기회가 오히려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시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내용 너무너무 중요했습니다. 아직도 이런 내용들 모르고 투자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다시 보시면서 꼭 여러분들 그걸 만드셔야 되는데, 아, 그런데도 아, 이게 대응이 너무 어렵습니다. 결국엔 난 여기에 물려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궁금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그렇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방을 열었고요. 이곳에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삼성중공업 혹은 기회라고 문자 남기시면 제가 우리 소통방 참여를 이렇게 도와드리면서 삼성중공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우리 성공적인 투자하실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삼성중공업만 보는 게 아니라 결국엔 여러분들 지금의 우리 코스피 시장에선 우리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돈 많이 벌고 계셔야겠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좌가 파란색이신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우리 이 소통방 안에서 삼성중공업 말고 다른 종목들의 기회를 잡으면서 계좌 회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한 종목 어떤 종목이었어요? 칠월 십사일 지에프씨 생명과학이었습니다. 이 종목 여러분들 매수 추천가까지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나서 오늘 열 시쯤에 십이 퍼센트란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달성하면서 사 차 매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실제 잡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 거짓말 치지 않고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매매 내역 마크 조회보면 자, 일 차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 매도 타점이 자, 나왔고요. 자, 그리고 이 차, 삼 차, 사 차 매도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 십이 퍼센트란 수익 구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했습니다. 자, 이렇게 실질적인 투자를 통해서 실질적인 계좌 회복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딱 한 종목, 대장주, 그리고 우리나라 테마의 대장주들 잡아가면서 우리 계좌 회복할 수 있는 기회, 이 기회도 얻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신 여러분들은 네, 편하게 들어오셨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구독과 네, 좋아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꼭 한 번씩 네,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영상 끝까지 보셨기 때문에 우리 일 분만 더 투자하셔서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다음 종목으로 기회 종목, 우리 수급 기반의 실적 기반의 기회 종목을 바로 설명해 드리고자 하니까요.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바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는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만 알 수 있는 고급 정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데, 오늘 이 살펴본 종목 외에도 여러분들 주목해야 될 히든 종목은 제가 계속해서 강조시켜 드리지만 우리나라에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이 종목은 투자자산 운용사인 제가 진짜로 주목하고 있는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가치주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 가지고 왔는데, 이 종목은요, 겉으로 보기엔 굉장히 조용합니다. 뉴스도 없고요, 공시도 별다른 게 없습니다. 그게 바로 가장 좋은 종목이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기관이 팔 주 이상 연속 매집 중인 걸 확인했고요. 특정 투자조합이 수량을 틈틈이 늘려가고 있는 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로 여러분들 가치주, 실적주, 매집주 이 세 가지의 삼죽 매력을 여러분 느낄 수 있는 종목인데 제가 힌트 좀 바로 드리겠습니다. 바로 낮은 피이알, 다섯 배도 안 되는 저평가 상태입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높은 성장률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신감을 내포하고 있는 종목인데 이 종목은요, 이천이십사 년 실적은요, 전년 대비 칠십이 퍼센트 이상 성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다가 안정적인 수익으로 이번에 높은 성장률을 기록했지만 삼 년간 흑자 유지를 어, 하고 있고 꾸준한 배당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안정감을 대폭 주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이런 기업이 매력적인 진입점이 나온 상태인데 고점 대비 육십 퍼센트나 하락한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히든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거든요. 무엇보다도 이 종목은요, 최근에 기관의 조용한 매집 신호를 제가 포착했다고 말씀을 좀 드렸고 특정 투자조합이 지분을 꾸준히 확대 중이다. 바로 사모펀드, 사십구 인 이하의 사모펀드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무엇보다도 최근에 사외이사는 선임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 사외이사의 파급력이 엄청나게 클 수 있겠다. 이를 통해서 자사주 매입까지 예고하는 움직임도 포착이 되었습니다. 저는 이걸 포석이라고 봅니다. 누군가 일정 가격대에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흔적들이 보이고 있거든요. 실제 펀더멘탈 또한 여러분들 컨센서스가 지속적으로 어, 향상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컨센서스가 뭐예요? 예상되는 매출이 올해 이 분기만 해도 또다시 매출의 고점 돌파가 예상되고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이 히든 종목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이 종목은요 단순히 테마 종목이 아니라 펀더멘탈 기반으로 시장에서 다시 재평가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 여러분들 우리 유일로보틱스, 한국카본, 서연이화와 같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실제 초기에는요 다른 종목에 밀리기도 했고요. 기관이 실적 개선으로 엄청난 매집 통해서 큰 급등을 했던 종목이 바로 한국카본이었고요. 조용한 기관의 매집 이후에 재평가받은 대표적인 사례로서 서연이화도 바닥에서 무려 사백 퍼센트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종목들도 제가 오늘 말씀드린 히든 종목처럼 처음엔 다들 조용했지만 그 흐름을 먼저 캐치하신 분들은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종목은요 지금 수급이 조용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분들에게만 여러분들께 따로 안내해 드릴 예정입니다. 이 종목은 단기 테마주가 전혀 아니라 가치 투자를 통해서 여러분들 큰 성장을 도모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요.
따라서 이 기회주, 기회주는요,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선제적인 정보와 전문적인 분석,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장이 알아차기 전에 투자 기회를 선점할 수 있는 기회, 거기에다가 재평가 과정에서 여러분들도 투자 수익에 대한 창출을 할 수 있는 이 기회주, 히든 기회주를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요, 지금 영상을 본 여러분들은 기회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 기회를 잡을 수 있을까요? 바로 기회주라고 제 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발송해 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께 종목 코드와 함께 분석을 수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다가 종목 분석과 수신을 통해서 투자 전략까지 안내해 드리고 있는데, 최적의 매수 타이밍과 투자 전략을 저의 매수 매도 타점을 여러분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따라서 기관이 조용히 담는 종목, 그리고 실적, 수급, 가격까지 삼박자가 고루 갖춰져 있는 이 종목, 숨은 가치주로서 기회주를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히든 종목, 그러니까 선물을 어떻게 받아보신다고 말씀을 드렸죠? 바로 이렇게 기회주라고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도 받아볼 수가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정보는요, 먼저 아는 사람이 이깁니다. 그런데 이 영상을 본 지금 그 기회를 여러분들 먼저 잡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시청하신 우리 여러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강력한 정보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투자자산 운용사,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주식의 재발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